아따 막 정신 경기 너무 많아가지고. 자, 시작하자. 첫 번째 경기 빠르게 할게. 빠르게. 필라랑 엔젤. 이거 뭐 힘의 차이가 확실히 오늘도 이제 필라가 지고 있다가 확실히 또 뭐 하포도 홈런 터지고 그냥 막 홈런 쇼로 그냥 힘으로 엔젤 눌러버렸죠. 그래서 내일도 좀 마찬가지라고 생각한다.
2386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내일도 요거 필라 차이로 필라로 갑시다. 필라로. 알겠죠? 자, 그리고 이제 마이애미랑 그리고 템파 경기. 자, 요게 조금 좀 아리송한데, 지금 뭐 어쨌든 뭐 템파 뭐 선발만 보면은 이제 알칸이 좀 나은 부분이긴 한데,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지금 뭐 템파도 분위기가 나쁘지 않다는 거.
공짜지원금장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래서 요거 뭐 좀 템파 쪽으로 좀 접근하면은 뭐 역배나 아니면 프렌 쪽으로 그렇게 접근하면 또 해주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제 디트랑 양키. 오늘 이제 제가 양키 경기 언더로 가자 했죠. 언더로. 왜? 뭐 어쨌든 뭐 양팀 빠따를 믿을 수가 없다 라고 했는데, 뭐 내일도 요거 저득점으로 갑시다. 요거 뭐 기준점도 9.5였으면 더 좋았을 뻔 했는데 8.5지만서도 그래도 뭐 언더 쪽 볼게요. 자, 그리고 이제 볼티랑 화싹. 요거는 이제 뭐 오늘 볼티도 이거 뭐 힘의 차이를 보여줬죠. 힘의 차이를 보여줬고, 확실히 뭐 화싹 같은 경우 하위권 팀들한테는 또 어때 또 잘 이기지만 또 상위권 팀들한테는 좀 어렵다. 그래서 요거는 내일도 뭐 크레머 정도면은 볼티에서 또 공이 또 되게 좋은 편이거든. 그래서 요거 또 볼티 승과 함께 또 마연승까지 그렇게 봅시다. 자, 그리고 이제 토론토랑 워싱턴. 요거는 이제 뭐 물론 이제 오늘 토론토가 이기긴 했어요. 이기긴 했는데, 근데 요거는 내일은 뭐 토론토도 사실 지금 좀 경기력이 또 왔다 갔다 하고, 오히려 요 경기는 좀 저득점 쪽으로 그렇게 접근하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뭐 고어가 막 그렇게 또 못 던지는 건 아니거든. 못 던지는 건 아니어서 저득점 봅시다. 자, 그리고 이제 보스턴이랑 휴스턴. 어제 이거 우리가 뭐야, 길게 보지 말고 오버 찍고 치우자 했지. 왜? 지금 보스턴 빠따 미쳐있고 휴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내일도 이거 오버 가자, 오버. 알겠죠? 다득점. 자, 그리고 이제 메츠랑 텍사스. 요건 어렵다. 요거는 패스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 그 경기야. 다음 이 내일 아침 경기들, 아침에 8시에 또 하니까는 체크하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미네랑 그리고 또 클블 경기. 요것도 이제 사실 뭐 기선제압은 오늘 클리블이 했지. 클리블이 했는데, 근데 이제 미네가 이제 또 얘네들도 빠따 터지면서 결국은 또 역전승을 또 했고, 뭐 치고받고 했지만서도, 그래서 이제 내일 경기도 뭐 로페즈냐 윌리엄스냐 당연히 뭐 미네 선발도 확 해볼만 하고, 미네소타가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불펜으로 넘어가면은 얘네들이 더 유리한 경기라고 했었죠. 그래서 내일도 마찬가지로 이거 미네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인트랑 샌디. 자, 요거는 자, 요 경기는 뭐 오늘 이제 드디어 샌디가 이제 연패를 끊긴 했죠. 그리고 이제 뭐 물론 이제 샌디가 뭐 화력이 뭐 폭발한다거나 뭐 이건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뭐 꾸역꾸역 이겨줬고, 내일도 그래서 이거 뭐 사실 뭐 샌디란 팀을 별로 안 좋아, 샌디랑 세인트 둘 다 안 좋아하는데 꾸역꾸역 샌디가 이길 듯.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컵스랑 밀워키 오늘도 이겼지. 오늘도 이겼고 지금 우리 이 밀워키 연승하는 기간 동안 계속 타고 있지. 내일도 밀워키 갑시다. 밀워키 뭐 역배도 보고요. 뭐 프렌도 보고, 알겠죠? 자, 그리고 이제 캔자스 피츠 <clears throat> 이거 이제 뭐 사실 이거 뭐 아무나 이겨도 상관없는 경기라고 했는데, 뭐 내일도 그래도 뭐 둘 다 똥 대 똥이지만 그래도 유리한 거는 피츠거든. 그래서 요거 내일도 피츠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라도님 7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콜로랑 그리고 애틀 경기. 자, 요 경기는 지금 뭐 어쨌든 지금 오늘 경기도 결국은 이 콜로가 홈에서 빠따가 좀 터지긴 했지. 빠따가 좀 터지긴 했는데 근데 애틀의 화력이 더 셌지. 그래서 요거 내일도 애틀 승과 함께 마연승 요렇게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시애틀이랑 오클, 요것도 내일 뭐 컵이 나오지. 컵이 나오고 올 시즌에 제가 시애틀이 오클만 만나면 에이, 잘 팬다고 했죠. 올 시즌 8전 8승 전승 중입니다. 그 정도로 뭐 전력도 차이 나고, 시애틀도 홈이고, 내일도 뭐 시애틀 승이라 마연승 쪽으로 그렇게 봅시다. 자, 그리고 이제 샘프랑 그리고 신시 경기. 자, 요거는 좀 승패보다는 언더로 가자, 언더로. 뭐 사실 지금 뭐 샘프도 빠따가 뭐 좋은 시기도 아니고, 그리고 이제 내일 선발들이 또 둘 다 버텨줄 수 있는 선발들이거든. 그래서 언더 볼게요, 언더. 자, 그리고 이제 다저스랑 에리. 요거 제가 에리 하나 틀렸죠. 최근에 애리조나가 또 기세가 좋았는데, 확실히 홈에서의 다저스,
확실히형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절대로 무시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이제 내일 경기도 이거 뭐 승패 쪽으로 접근하기보다는 그냥 뭐 내일도 뭐 치고받고 할 가능성에 초점을 둡시다. 오버 보겠습니다. 알겠죠? 자, 요렇게.